키가 서로 다 다르대요. 그럼 나는 순서대로 A, B, C, D라고 사람을 지칭하겠습니다. 키는 요렇게 갈수록 크다라고 합시다. 알파벳이 그러니까 이제 키가 다른 사람이 있다. 세 번째로 키가 작아. 그냥 네 명이서 나열하는데요. 세 번째 사람이 이웃한 두 사람보다 키가 작아야 된대. 맞지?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네 자리가 이렇게 있고 나열이 됐는데 세 번째 자리가 얘 사람이잖아요. 얘가 이 양쪽보다 키가 작아야 된대요. 그러면 여기 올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를 보자. 이 놈이 이 두 명보다 키가 작아야 되니까 D가 올 수 있어 없어? 없죠. C가 올 수 있어 없어? 없죠. 왜? 나보다 키 큰 사람이 두 명 이상 있어야 되니까. 맞지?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이 세 번째 자리에 B가 올 때. 그럼 B가 왔다. 1, 1땡 B제. 그러면 여기 올 수 있는 사람이 누구랑 누구게?
C, D.
그치. CD 나열하는 거 몇 가지?
두 가지.
2 factorial. 그리고 얘는 무조건 A가 오겠네요. 자, 그래서 얘는 그냥 두 가지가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 땡땡 A 땡이죠. 아이, 그래 이거는 뭐야? 이건 뭐게? 생각해봐. 네가 어떻게 생각할 거야? 여기 A가 왔어. 그럼 여기 이렇게 앉는 사람 경우의 수는, 앉는 거의 경우의 수는 그치.
3.
아무나 와도 상관없잖아요. 누가 오든 A보다 다 클 거 아닙니까? 즉 A가 양쪽보다는 무조건 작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3 factorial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총 8가지자. 그래서 확률은 24, 4 factorial 분의 이렇게 8이 되겠죠. 그래서 3분의 1이 최종 답이겠다.